전갈자리는 명왕성의 지배를 받는 별자리로 생명과 죽음, 소멸과 재생의 비밀을 직관적으로 이해하는 존재로 여겨진다. 외견상 냉정하고 침착해 보이지만 그 내면에는 불타는 열정과 복잡한 감정의 심연이 자리하고 있다. 전갈의 본질은 숨겨진 힘에 있으며 자신과 타인의 진실을 꿰뚫어보는 통찰력이 남다르다. 이들은 절제된 감정 속에 불굴의 의지를 감추고 있으며 한번 결심한 일은 끝까지 밀고 나가는 집중력과 집념을 지닌다. 전갈의 상징적 동물은 세 단계로 나뉜다. 독을 품은 전갈 스콜피온, 그리고 냉정한 지혜를 지닌 회색 도마뱀, 그리고 하늘로 비상하는 독수리이다. 이는 전갈자리의 영적 진화를 상징하며 본능적 욕망의 세계에서 영적 자각으로 나아가는 여정을 표현한다. 명왕성의 불사조적 힘은 그들에게 죽음 이후의 재생을 약속하며 이는 곧 전갈자리의 진정한 사명이다. 그들의 삶은 끊임없이 파괴와 재생을 반복하며 그 속에서 자신만의 진실과 권능을 깨닫는다. 전갈자리의 경우 표면적으로는 조용하지만 내면에서는 삶과 죽음, 사랑과 증오, 신앙과 탐닉이라는 극단적 감정이 끊임없이 교차한다. 이러한 이중성은 그들을 매혹적이면서도 두려운 존재로 만든다. 전갈자리 사람은 대체로 강렬한 눈빛과 뚜렷한 윤곽의 얼굴을 가진다. 창백하거나 투명한 피부색, 짙은 눈동자, 높고 날카로운 코가 특징적이다. 이들의 시선은 상대를 불안하게 할 만큼 고정적이고 강렬하며 침묵 속에서도 자신감과 권위를 드러낸다. 그러나 그 무표정한 얼굴 뒤에는 섬세한 감정의 흐름이 존재한다. 그들은 거의 미소를 짓지 않지만 미소를 지을 때에는 순수하고 진심 어린 인상을 준다. 전갈자리의 몸짓은 절제되어 있으며 과장된 행동보다는 통제된 움직임으로 의지와 긴장을 표현한다. 전갈자리의 내면은 철저히 비밀스럽고 심오하다. 그들은 세상에 쉽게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며 자신의 감정이나 목적을 끝까지 숨긴다. 남의 마음을 꿰뚫어보는 능력은 탁월하지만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침묵을 지킨다. 이들은 외부의 시선보다 자기 내면의 진실에 더 큰 관심을 가지며 신비와 초월, 죽음과 부활 같은 근원적 주제에 강한 매력을 느낀다. 종교, 철학, 예술, 심리학 등 인간의 깊은 영역을 탐구하는 데 탁월하다. 명왕성의 힘은 그들에게 파괴와 재생의 에너지를 부여하며 이들은 실패조차 자기 변형의 재료로 삼는다. 또한 전갈자리는 신뢰와 배신에 민감하다. 한번 마음을 주면 끝까지 충성하지만 배신을 당하면 그만큼 깊은 상처와 복수를 품는다.
감정의 스펙트럼이 극단적이기 때문에 사랑은 곧 집착으로, 우정은 헌신으로, 분노는 냉혹한 침묵으로 변할 수 있다. 그러나 이들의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영혼의 결합으로 이해된다. 그들은 연인을 지배하려 하기보다 완전히 하나가 되고자 하며 이 과정에서 질투와 소유욕이 강하게 드러난다. 친구나 동료에게는 헌신적이고 신의가 깊으며 위기 상황에서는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보호하는 본성을 보인다. 전갈자리 남성의 경우 냉철한 판단력과 뛰어난 직관을 겸비한 인물이다. 겉으로는 냉정하고 분석적이지만 내면에는 열정과 집념이 타오른다. 그는 타인의 심리를 읽는 데 능숙하며 위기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대처한다. 그러나 지나친 자기 통제와 의심은 때로 인간관계를 어렵게 만든다. 전갈자리 남성은 일단 목표를 세우면 철저히 실현하며 권력이나 명예보다 자신의 내적 신념을 지키는 데 가치를 둔다. 사랑에 있어서는 독점욕이 강하고 상대의 변심을 결코 용서하지 않는다. 이들의 이상형은 조용하지만 내면이 깊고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이며 감정의 진폭이 넓은 물고기 자리나 현실적 감각이 뛰어난 게자리와 잘 맞는다. 전갈자리 여성은 신비롭고 매혹적인 분위기를 지닌다. 겉으로는 차분하고 조용하지만 내면에는 강한 의지와 정열이 자리한다. 그녀는 감정의 표현을 절제하면서도 상대의 마음을 정확히 읽고 필요할 때는 주도권을 쥔다. 질투심과 소유욕이 강하나 동시에 사랑에 헌신적이고 희생적인 면모도 보인다. 복수심이 강하고 배신을 잊지 않으며 오랫동안 감정을 간직하는 경향이 있다. 그러나 그만큼 신뢰하는 이에게는 절대적인 충성을 바친다. 사회적으로는 조직 내에서 신중하고 침착한 리더로 성장하며 미묘한 인간관계 속에서도 중심을 지키는 능력이 탁월하다. 무엇보다 전갈자리의 가장 큰 강점은 통찰력과 집중력이다. 이들은 깊이 있는 연구, 탐구, 분석 또는 은밀한 전략이 필요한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를 보인다. 탐정, 의사, 심리학자, 과학자, 정치가, 법조인, 군인, 예술가 등 인간의 심연을 다루는 직업이 잘 맞는다. 명왕성의 영향으로 권력과 비밀, 생명과 죽음의 문제에 천부적 관심을 가지며 위기 속에서 더욱 강해진다. 금전적으로는 신중한 투자와 장기적 전략에 능하지만 투기나 충동적 거래에는 약하다. 안정된 기반을 다진 뒤에는 스스로 거대한 부를 창출할 가능성도 높다. 전갈자리의 신체는 강한 회복력과 저항력을 지닌다. 질병이 닥쳐도 스스로의 의지로 이겨내는 경우가 많으며 특히 생식기와 순환계통, 심장, 비뇨기계에 주의가 필요하다.
정신적 긴장이나 스트레스를 내면에 쌓아두는 경향이 있어 감정 해소가 중요하다. 명왕성의 폭발적 에너지는 정신적 소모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규칙적인 휴식과 내적 안정이 필수적이다. 신체적 운동보다는 명상, 수영, 혹은 예술 활동처럼 내면의 평화를 회복할 수 있는 활동이 적합하다고 본다. 전갈자리의 사랑은 치명적이다. 그들은 진정한 사랑을 원하지만 그 사랑이 전부가 되기를 바란다. 상대방의 모든 것을 알고 싶어하며 동시에 자신의 내면은 철저히 감춘다. 이상적인 파트너는 감정의 깊이를 이해해주는 물고기 자리와 가정을 소중히 여기는 게자리이다. 반대로 자유를 추구하는 사자자리나 논리적 물병자리와는 충돌이 잦다. 같은 전갈자리끼리의 결합은 격렬하지만 서로를 완전히 이해할 수 있는 운명적 관계로 극단의 조화를 만들어내기도 한다. 정리하면 전갈자리는 열정과 통찰, 침묵과 폭발, 냉정과 뜨거움이라는 모순의 별자리이다. 그들은 겉으로는 차분하지만 내면에는 태양보다 뜨거운 불을 품고 있으며 그 불은 자신을 파괴하거나 다시 태어나게 만든다. 명왕성의 자식인 그들은 죽음을 통해 생명을 이해하는 존재로서 세상의 이면을 꿰뚫는 눈을 지녔다. 그들의 삶은 언제나 극단과 깊이 속에 있고 바로 그곳에서 전갈자리의 진정한 위대함이 드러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